열악한 가정 환경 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대규모 합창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대회는 전국 지역 아동센터 20개소에서 500명의 아동들이 참가했는데요. 2013 하트 어린이 합창 경연대회 현장을 진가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곱게 단복을 차려입은 아이들이 한 목소리로 열창합니다. 정성을 다해 부르는 아이들의 표정에는 진지함과 기쁨이 동시에 묻어납니다. 이 대회는 소외 아동들에게 자신감과 사회성을 길러주기 위해 한 기독 NGO 단체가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1년간의 노고를 알리고 또 아이들에게 힘이 될 만한 무대를 만들어주는 시간이라고.
작년 말 사전심사를 통해 선정된 전국의 지역 아동센터 20개소의 500여 명의 아동들은 이번 합창 경연을 위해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연습하기 싫어했던 아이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연습 시간만을 손꼽아 기다리게 됐습니다.
무대 막상 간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았고 설렜던 것 같아요. 떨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도 들고요. 그런 더 합창에서 더 성숙해진 것 같아요.
짜증보다 웃는 시간이 늘고 인내력이 느는 등 아이들의 긍정적인 변화들을 가장 가까이서 느낀 이들은 바로 학부모입니다.
아이들이 노래를 이제 연습하면서 많이 밝아지고 또 무대에 섬으로 해서 또 자신감도 생기고 예, 그런 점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날 자리를 가득 메운 객석에는 학부모와 함께 후원자들도 참석해 합창에 열중하는 아이들의 모습에 감동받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보면서 애들이 잘 준비하고 또 남들 앞에서 자기가 발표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보이는 게 되게 뿌듯합니다.
재단 측은 합창교육 후에 소외 아동들의 일반적, 사회적, 가정적, 학업적 자존감이 골고루 향상됐으며 교육 전에 비해 전체적으로 약 16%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동들의 사회적 자아존중감은 가장 큰 상승폭인 19%가 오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2011년 처음 열려 올해로 두 번째를 맞는 합창대회는 앞으로 매년 개최될 예정입니다. CGN 투데이 진가희입니다.